아, 얘 속박 때문에.
여기가 다이빙 장인방송이라던데 맞나요?
미친 킬각. 이게 킬각이지, 감전 이용한. 이거지. 아, 다이빙 장인방송 아닙니다. 천원 감사합니다. 와, 이 킬각은 상상도 못했을 거다. 이렇게 패시브 터트릴 거라고. 이거 일부러 제가 이약 물고 방금 패시브 스택 유지시킨 거 보셨죠? 막 더블유 한 대 맞춰놓고 그 다음에 Q로 이어서 이 스택 쌓아놓고 그 다음에 다시 더블유 맞춰서 삼 스택 쌓아놓고 평 Q 점화. 그 삼 스택을 쌓기 위한 그 과정이 굉장히 험난했다. 아, 진짜 이렇게 스택 쌓으면 상대가 예상을 못해요. 이렇게 삼 스택 쌓아서 들어가면 그 탈론 Q랑 W cool time을 모르거든. 아, 근데 그건 맞아요. 저렇게 죽으면 좀 억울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제발. 앨리스야, 근데 top gank 오지 말라 했는데 top gank 왜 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, Q 피했다. <laughs> 아싸. 음, 살았지롱. 아싸, 기분 개 좋아졌고. 와, 쌍buff까지 있어. 개달아. 니코 스펠도 다 뺐어. 너무 달아. 근데 그건 맞아요. 솔직히 제가, 저도 탈론에 나름 탈론 캐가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 상대팀에 진짜 잘하는 탈론분들 만나면은 뭐 제가 탈론 상대할 때도 당하게 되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그림이 나오더라고요. 이거 세주아니만 조심하면 되거든요. 나이스. 이거 세주 위치 좀만 생각할게요. 무리 안 하고. 세주아니가 좀 오래 안 보인다. 그래서 이거 잘못 들어가면은 무조건 죽는 거니까. 아, 뭔가 지금 니코가 연기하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. 계속 앞무빙 치면서 막 들어오게끔. 뭔가 구린내가 나. 그 세주아니를 부르고 있는 듯한 좀 정글의 냄새가 나. 세주아니 와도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아깝다. 그렇지, 앨리스. 나이스. 또 이기냐고. 잘하면 이겨야지. 앨리스가 나 좋아하잖아. 이거 봐. 내가 잘하는데 어떻게 져. 잘하면 이겨야지. 아, 나 이아이디 다이아 일 승급전 네 번, 지금 세 번 떨어졌다고. 이것도 떨어지면은 사수야. 안 돼. 이겨야 돼. 이거 그냥 바로 기동신에다 롱 소드 사줄게요. 니코 내가 볼 때는 방템 안 가. 저거 무조건 그 양피지 먼저 올려. 와보던가. 근데 얘가 거리를 안 줘가지고 내가 먼저는 못 들어가죠. 내가 로밍을 갈게. 클레디야. 어, 너가 거기 있어라. 내가 갈게. 어, 너가 top에 있어. 내가 갈게. 그게 더 빠를 것 같아. 오, 앨리스 죽어라이. 누가 미드니코 같은 거 하래. 혼날라고. 너 미드니코로 탈론 막 이긴다 막 어? 니코가 탈론 상대로 유리하다 막 이런 얘기 듣고 니코 했지. 아닌가? 내가 선pick이었나? 아니 내가 후pick이었나? 뭐 아무튼 어? 그래도 탈론이 먼저 일 킬 따면 끝이야 임마. 아, 나 때는 말이야 어? 미드니코 이런 거 픽 상상도 못했어. 집 가서 이거 톱날 단검에다 롱 소드 두 개 사오면 되죠. 어, 뭐 하려고 안 해도 돼. 이 판 내가 캐리할게. 나 좀 저런 미드니코 하는 친구들 건방져서 안 되겠어. 이거 더블유 한 대 맞추면 킬각이죠 근데? 얘 방템 없잖아. 나는 니코를 찢고 싶어. 제가 니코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반응 절대 못하죠 이 속도. 이거 상대팀 입장에서 당하잖아요. 이게 진짜 그냥 눈 뜨고 있다가 당하는 느낌이야 진짜로. 방금 그렇게 당하면은. 근데 미드니코는 정말 사회 악이에요. 저거 너무 아픈데 막 속박도 너무 길고 갱홍도 나쁘지 않고. 물론 상대팀 입장에서 탈론도 사회 악이겠죠. 아, <laughs> 발목보호대 같다 씨. 아, 이제는 저렇게는 못 죽이겠다. 끔살은 못 내겠다. 하지만 앨리스가 온다면? W! Nice 앨리스. 잘해. 아, 근데 앨리스 잘한다. 아까부터 나쁘지 않게 한다. 상대팀 서포터는 글쎄요, 요즘은 막 뭐가 제일 싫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은데. 야, 너 방템 없다. 미안한데. 너무 건방져. 가자! 오케이, 클레드 상대팀 타워로 보냈고. 자, 저 친구 다음 판부터 미드니코 못하게 그냥 아주 혼쭐을 내줄게요. 다음 판부터 미드니코 픽도 못하게. 아, 이게 다음 판부터 탈론 내가 밴하게 만들어줄게. 어, 밴하고 싶게. 니코한테 내가 탈론 공포증을 심어줘야겠어. 다음 판에 저 친구 무조건 탈론 밴한다 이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가고.
더블 킬.
정확한데 이 계산. 어, 이 판 너무 잘했다 근데. 어, 내가 나 자신한테 만족하는 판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번 판은 나쁘지 않네. 이거, 아, 나 이즈리얼 잡고 싶은데 이즈가 나랑 눈을 안 마주치려고 그래. 아니, 무슨 세주아니가 사이드를 도냐고. 대박이네. 아, 근데 <laughs> 어떻게 보면 이게 맞는 거일 수도 있긴 한데 상대팀이 탈론한테 안 잘리려면. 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냐? 세주아니가 사이드 도는 건? 마무리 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잠깐만! 아, 나 몽... 물론 뭐 싸우는 것도 아니고 의사소통이지만 뭐 상관없겠지. 아, 근데 저렇게 꼭 말 많이 하다가 게임 한번 꼬이면은 싸우기 시작한단 말이야. 그래서 그냥 아예 채팅 안 치는 걸 오히려 더 좋아하는데. 나이스. 그래도 이겼으니까 다행이다. 깔끔하게 이겼네. 이거 나머지 네 명 미드 밀고 나 혼자 bottom 이 차 밀면 되겠다. 억제기까지 되나? 힘들 것 같은데. 타워 미는 속도 안 나오지 않나? 그러게요. 근데 이거 상대가 방금 한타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은데 양쪽 팀 성장 차이가 좀 심하다. 방금 상대가 그래도 한타 나쁘지 않게 했는데 진짜. 더 할 거 아니지? 나 궁 없는데. 아, 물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.. 그냥 싸우던가. 아, 이거 내가 방금 이즈리얼 깔끔하게 못 잡은 게 좀... 어, 뭐야, 이즈 어떻게 잡았어, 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근데 연패하실 때는 진짜 그냥 쉬엄쉬엄 하시는 게 나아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, 좋았다. 오, 아찔해. 이런 판은 초식에 가기도 아깝다. 불클 가자. 아, 이즈 삼 코어 가행 간 거 봐. 아, 마음 아파. 와, 이즈가 삼 코어 가행 간 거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 마음이 찢어지네 그냥. 이거 와드라고? 아니잖아. 우리 클레드 괴롭히지 마. 뭐야, 마지막 한타 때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끝났는데? 예, 우리 팀 잘한다. 아유, 천원 감사합니다, 매매 아저씨님. 지지.